여러분 안녕하세요, 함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토지이음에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띄워보고 과연 어떤 토지를 피해야 되고 이 토지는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토지이음을 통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보는 방법 알려드렸죠? 네, 그거에 이어서 한번 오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카카오 지도를 봤을 때 우선은 이 서울 지도입니다. 서울을 봤을 때 제가 서울에서 과연 여러분들 서울 땅 너무 좋아하시죠? 자, 서울 땅은 너무 좋지만 너무 비싸죠? 그래서 사람들이 서울 땅을 그래도 사고 싶은 마음은 많이 있답니다. 그거를 이용해서 기획부동산들이 많이 땅을 팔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과연 내가 토지이용계획 확인원만 볼 줄 알았더라면 이런 땅은 절대 안 샀을 텐데 하는 마음을 한번 알려드리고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이렇게 건축물들, 뭐 아파트나 상가들이 들어온 지역은 더 이상 볼 필요는 없지만은 우선은 이렇게 아파트 단지 옆에 붙어 있는 땅들을 한번 많이 보겠습니다. 딱 보게 되면은 여기는 금천구 시흥동 옆에 있는 임야인데요. 자, 대부분의 아파트 단지라든지 건물 옆에 다 땅이 있습니다. 이런 땅들은 바로 개발이 된다는 얘기를 통해서 어, 팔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과연 사도 될지 말아야 될, 말아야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는 지도를 통해서 주소 알기도 쉽습니다. 어, 여기 옆에 아무데나 한번 쳐볼까요? 여기 딱 눌러보면 여기 주소 보기 나옵니다. 요거를 통해서 주소를 알아본 다음에 토지이음에 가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이렇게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전 지도에서 봤던 서울시 금천구 옆에 임야 땅을 한번 찾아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찾아봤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네, 주소가 나와 있고요. 지목이 임야입니다. 지목이 임야고 면적이 너무 넓죠. 십사만 삼천 제곱미터가 되는데요. 넘는데 어, 이거 따지면은 약 한 사만 평이 넘는 땅이 되겠네요. 사만 평이 넘는 땅. 어, 개별 공시지가가 나와 있고, 개별 공시지가는 평당 가격으로 봤을 때 뭐 한 십삼만 원 정도 되는 걸로 보여지고요. 용도지역이 나옵니다. 도시지역의 자연 녹지지역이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도시자연공원구역이 나옵니다. 도시자연공원구역, 공원구역으로 지정된 땅인데 음, 사도 될까요? 네, 뭐 저는 <laughs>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 외에 제한사항을 더 볼까요? 뭐 가축사육 제한구역, 개발 제한구역, 개발 제한구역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 공익용 산지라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볼까요? 토지이용규제 기본법 시행령, 비오톱 일 등급이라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비오톱 일 등급.
개발제한구역은 들어보셨죠? 네, 개발제한구역은 그린벨트라고 하죠. 그린벨트. 급속한 도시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보호를 하기 위해 개발제한구역으로 묶어놓은 땅들이 많은데, 그런 땅들 가끔 개발이 돼서 풀리는 지역도 많은데요. 그거를 노리고 그거를 예상해서 개발제한구역 땅을 산다? 우선 초보자들이 접근하기에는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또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요 공익용 산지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요거는 여러분 용도 지역을 꼭 공부하시고 배워야 됩니다. 어, 특히나 요즘은 농림지역, 농림지역은 농사만 지어야 된다는 땅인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임야, 우리가 보통 산으로 알고 있는 임야 같은 경우에는 공익용 산지와 그 다음에 보존산지, 그 다음에 준보존산지로 나누게 되는데요. 특히나 공익용 산지와 보존산지 쪽은 이왕이면은 투자 포인트에서 빼는 게 여러분 좋습니다. 왜냐하면요, 개발할 수 있는 이 허가 사항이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희는 웬만하면은 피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금천구 땅 같은 경우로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비오톱 일 등급이었습니다. 비오톱 일 등급. 비오톱 일 등급이 뭘까요? 한번 찾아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비오톱이라는 게 뭘까요? 비오톱 여기 나옵니다. 비오톱이란 특정한 식물과 동물이 하나의 생활 공동체를 이루어 지표상의 다른 곳과 명확히 구분되는 생물 서식지를 말한대요. 아, 그냥 뭐 동식물 보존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비오톱 유형 등급은 일 등급부터 다섯 등급, 오 등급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아까 그 땅이 일 등급이었습니다. 일 등급. 일 등급은 뭐라고요? 대상지 전체에 대해 절대적, 절대적으로 보존이 필요한 비오톱 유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절대적으로 보존이 필요한 비오톱 일 등급 땅 사면 되겠습니까? 네, 사놓게 되면은 정말 오랫동안 마음고생을 할 수 있고 나중에 대대손손 물려줄 수밖에 없는 그런 땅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내가 어, 뭘 하려고 해도 절대 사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투자 목적으로도 절대로 사면 안 되는 땅이 바로 이런 땅입니다. 네, 예전에 기획부동산에서 가장 많이 했던 땅 중에 하나가 비오톱 일 등급 땅이었습니다. 모르셨던 분들은 오늘 아, 이런 땅이 있었구나, 이런 땅은 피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꼭 기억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서 원래는 한두 개 정도만 보고도 아, 이 땅은 좀 아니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 서울 이 금천구 땅 같은 경우에는 아까 개발제한구역도 좀 피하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공익용 산지 꼭 피하라고 말씀드렸고요. 비오톱 일 등급 땅도 꼭 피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한 두 개 내지 세 개 항목에서 벌써 아니라는 게 판단이 났기 때문에요. 여러분 더 볼 것도 없이 이런 땅은 특히나 사만 평 넘는 땅, 어, 이런 땅들은 한 필지로 사기도 굉장히 쉽지 않고요. 다들 막 지분으로 수십 명, 수백 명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이런 땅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냥 피하면 된다. 아셨죠? 그리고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꼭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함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